Nice. 오, 오. 됐다, 됐다. 됐어, 됐어, 됐어. Nice. 그, 그. 오. 아이, 오. 야. 야. 딱이네. 간다, 간다, 간다. 아이고. 쏜다, 쏜다.
야, 뒤에서 휘젓고 다니니까 이게.
아.
아, 아니야, 안 보여, 안 보여.
안 보여, 안 보여.
안 되는데.
아. 이기면 좋죠, 뭐. 아.
에헤이, 뭐야, 그거.
자살골.
아, 자책.
자살골.
야, 말하다 찍혔어 말이야.
Nice! 야.
먹힌 거, 먹힌 거 많이 하셨는데.
Nice, nice. 아유, 하나 하셨어.
Nice, nice. 어, nice, nice. 야, 없잖아.
Nice. 오! Nice! 야, 박수가 절로 나온다. Nice, nice. 아. 어! 자. Sorry, sorry, sorry. 너, 너, 너. Nice! 역전!
끝난 거야, 그러면? 어, 이천삼백. 어? 정시에 끝나?
<laughs>
보니까 힘들 것 같아. 아, 너무 잘했어, 너무 잘했어.
Nice, nice. 야, 연승 마감. 연승 마감.